네, 다음 코스피 기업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코스피 기업은 SNT홀딩스입니다. 이 S&T는요, 1979년에 삼영기계공업사에서 출발을 해서요, 2003년에는 통일중공업과 또 2006년에는요, 대우정밀과 인수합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성장 발판이 구축이 됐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인수합병을 많이 하면서 M&A의 강자라는 평을 또 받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는 2006년에 S&T그룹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이 S&T그룹은요, 최근에 미래차와 또 신에너지 분야에 대해서 연구개발에 박차고 있는 상황인데요. 주력 연구개발 분야로는요, 전기차 등 이 친환경, 이 모빌리티용 구동 시스템과 또 최첨단 반도체 장비 핵심 부품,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으로 해서 유무인 이 모빌리티와 소형 모듈 원자로, 그리고 정밀 국방과학 기술 기반으로 하는 체계 응용 기술 등이 핵심 사업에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또 S&T는요, 투명 경영을 통해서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인적 분할을 했는데요. 2008년에는 투자 부문을 존속 법인인 S&T홀딩스로 하고요. 제조 부문을 신설 법인인 S&T에너지로 인적 분할했습니다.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을 하게 된 겁니다. 현재 4개의 상장사를 포함하고 있고요. 17개의 계열사를 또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21세기 인류의 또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라고도 알려졌습니다. 지난 27일에는요, 계약과 관련된 정정 공시가 올라왔는데요. 자회사의 주요 경영사항으로는 S&T에너지가 한국서부발전과 배열 회수 보일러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 기간은 정정이 됐는데요. 23년 2월 7일을 시작으로 해서 25년 4월 30일까지입니다. 계약 금액은 722억 원 규모로 최근 매출액 대비해서 42.21%에 해당합니다. S&T에너지가 이 서부 발전과 관련해서 탈질 설비에 대한 공급 계약도 체결을 했습니다. 계약 금액은 약 140억 원이고요. 매출액 대비해서 6.93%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계약 기간은 2023년 8월 31일부터 2025년 8월 31일까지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SNT홀딩스 인수합병 강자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몸집이 큰 그러한 기업인데요. 앞서서 이 공시를 통해 살펴봤듯이 공급 계약이 이렇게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SNT홀딩스 실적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까요?
네, 2분기 영업이익이 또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좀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2분기 영업이익은 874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101.4% 올랐습니다. 직전 분기와 비교하면 141% 증가한 수치로 나타났고요. 또 매출은 4,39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해서 3.3% 줄어든 수치지만요. 그래도 직전 실적과 비교하면 13.8% 올랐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84.7% 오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이 SNT홀딩스의 결산 배당은요, 1주당 300원으로 결정이 됐고요. 시가 배당률은 1.4%고 배당 총액은 43억 원입니다. 또 SNT홀딩스의 매출 비중을 보니까요. 차량 부품에서는 70%였고요. 그리고 산업설비가 14%, 기타 부품이 14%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전체 매출의 70%를 해당하는 이 차량 부품 산업은요. S&T 다이내믹스 그리고 S&T 모티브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총 자산 규모를 기준으로 해서 가장 맏형격인 회사가요. 바로 S&T 모티브입니다. 그리고 S&T 다이내믹스 그리고 S&T 에너지까지 이렇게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S&T 모티브는요, 마그넷과 마그넷 와이어를 주로 원재료로 다루고 있고요. S&T 다이내믹스는 이 베어링과 철판 그리고 기타 소모성 자재를 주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S&T 에너지는 각종 철광 등 에너지로 인해서 원재료를 산업 설비로 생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S&T 홀딩스의 호실적이 된 이유는요, 핵심 자회사들의 이런 고른 성장 덕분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된 자회사 S&T 모티브와 또 S&T 다이내믹스, S&T 에너지까지 이 세 곳 중에 S&T 모티브가 당기순이익 901억 원으로 가장 뛰어난 성과를 냈다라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지난주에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공개가 됐잖아요. 그중에서도 시가총액 1조 원 미만이고 PBR이 1보다 낮으면서 주주 환원율이 50%가 넘는 기업들이 공개가 됐는데 그중에 하나가 바로 S&T 모티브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자회사인 S&T 모티브 그리고 또 S&T 다이내믹스는 우리가 또 주력 방산 업체이기도 하잖아요.
네.
올해 초에 열린 이 방산 전시회에서 또 K방산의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다는데 이 부분도 좀 자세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이 S&T 그룹이요, 총기 명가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요. 우리 군이 40년 넘게 사용 중인 K1, K2 소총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한국군의 제식화기 대부분을 생산하는 이 S&T 모티브는요, 올해 초에 사우디에서 열린 전시회에서 K13 특수작전용 기관 단총을 비롯해서요, K15 파라 기관총 등 이 각종 소구용 화기류를 선보였습니다. K13 기관 단총은요, 소총 개발에 또 세계적인 트렌드뿐만 아니라 최신 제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요, 국내 독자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또 S&T 다이내믹스는요, 다목적 전술 차량 탑재형인 120mm 이 박격포 체계를 비롯해서요, 파워팩과 또 K9 자주포용 변속기 그리고 K6 중기관총을 출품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총기 명가라는 또 명성에 걸맞게 두 회사는요, 좀 장기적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함께 또 요즘 불안정한 중동의 상황까지 좀 대응하겠다라는 포부까지 내놓기도 했습니다. 2023년 12월에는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K9 자주포와 또 K2 그 현대로템의 K2 전차가 또 폴란드에 수출되기도 했잖아요. 이때 수출을 했을 때 S&T가요, 총포와 파워팩을 좀 끼워 팔기도 할 만큼 좀 같이 구성의 시너지까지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현대로템 이렇게 우리 좀 수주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대표 방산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또 이러한 대표 방산기업의 이 S&T 다이내믹스의 총포와 또 파워팩이 끼워져서 팔기도 했다라는 점 함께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S&T 모티브와 또 S&T 다이내믹에 대한 소식 함께 살펴봤는데요. 또 S&T 에너지 기업도 좀 요즘에 주가 상승이 꾸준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떠한 소식 때문에 이렇게 좀 주가가 상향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걸까요?
네, 요즘 해외 수주 성과가 계속해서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S&T 주가 상승세 보이고 있다는 소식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3개월간 13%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S&T 에너지는요, 석유 및 이 가스 정제 플랜트에 들어가는 열 교환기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요. 복합 화력 발전소와 또 원자력 발전소에 사용되는 배열 회수 보일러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사우디아라비아 자회사 S&T 걸프가요, 이 열 교환기 공장을 증설을 하면서 고객사 납품 물량을 한층 또 늘어난 것으로 또 확인이 됐는데요. 석유가스 플랜트에 사용되는 공랭식 열 교환기는요, 공기를 이용해서 이 플랜트에서 나오는 열을 식히는 그런 장치라고 합니다. 또 산업 용수가 제한되는 이 중동 국가에서는 아무래도 더 필수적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또 S&T 걸프와 에어쿨러 공급 계약도 체결을 했습니다. 계약 금액은 566억 원 규모고요. 지난해 매출 기준으로 해서 17.58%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해당 프로젝트는요, 사우디아라비아 아람코의 그 가스 처리 시설 공사로 내년 계약 기간이 내년 8월 31일까지로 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주가 늘어나면서 2022년 1.8%에 그쳤던 영업이익률이요, 작년에는 6.5%였고요. 지금은 이렇게 4.7% 더 오른 수준이다라는 것도 포착해 볼 수 있었습니다. 순이익률이 지금 3년째 7% 수준으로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는 점도 가장 큰 기대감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또 지난 4월에는요, 무상증자를 또 발표를 했습니다. 주가가 24% 넘는 또 급등세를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S&T 그 그 에너지에서는 주주 환원도 적극적으로 주주 환원도 있었습니다. 보통주 1주당 신주 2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 결정이었는데요. 2008년 이래에 16년 만이었습니다. 재원은 주식 발행 초과금이었고요. 주식 발행 초과금은요, 증자 당시에 액면가를 초과해 발행한 금액을 적립한 일종의 자본 잉여금에 해당을 합니다. 증권가에서는 SNT에너지가 올해도 실적 성장세를 이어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현대차에서는요, SNT에너지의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700배 이상 늘 것이다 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S&T 자회사와 또 홀딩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SNT홀딩스 공시 요약입니다. 계약에 관한 정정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자회사의 주요 경영사항으로 SNT에너지가 한국서부발전과 배열 회수 보일러 공급 계약 공시입니다. 계약기간 정정으로 23년 2월 7일을 시작으로 25년 4월 30일까지입니다. 계약 금액은 722억 원 규모로 최근 매출액 대비해서 42.21%에 해당합니다. SNT그룹은 총기 명가로 불립니다. 우리 군이 40년 넘게 사용 중인 K1, K2 소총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SNT모티브, SNT다이내믹스 두 회사는 장기화하고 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과 불안정한 중동의 상황 등에 대응하겠다는 포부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SNT에너지의 적극적인 주주 환원이 있었습니다. SNT에너지 보통주 1주당 신주 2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했는데요. 2008년 이래 16년 만이었습니다.